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아버지의 모습을. 병든 아이에게 마지막 키스를 하고 우리가 지금 오늘 목남새에 나온 것처럼 이른 새벽 예수님을 찾아 나서는 그 아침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아내에게 약속했겠죠? 여보, 내가 금방 갔다 올게. 예수님 꼭 모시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만 자기가 아이를 잘 봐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죽기 직전에 아들에게 약속할 겁니다. 아들아, 마지막까지 힘을 내줘. 아빠가 꼭 예수님을 모시고 올게. 아버지가 이 길을 어떻게 걸어갔을까요? 아마 울면서 가지 않았을까? 하나님, 제가 돌아올 때까지 우리 아들이 살아있게 해주십시오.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꼭 예수님과 함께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아마 기도하는 마음으로 달려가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눈물의 기도였을 겁니다. 그리고 오후가 돼서야 가나에 도착했을 겁니다. 드디어 예수님을 찾습니다. 이미 그 몸이 온 몸이 땀과 흙먼지로 뒤덮여 있습니다. 우리가 아시죠? 군대에서 8시간 걸으면 발바닥에 물집이 생기고 다리가 후들거렸을 겁니다. 그러나 숨 돌릴 틈도 없이 예수님을 만나서 간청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청하다라는 표현, 영어 성경을 보니까요, 간절하게 빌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만이 제 아들을 고치실 수 있습니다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계속하여 예수님께 빌었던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아버지에게 자존심이 있겠습니까? 이 아버지에게 체면이 있겠습니까? 자존심과 체면을 챙겼더라면 이 걸음을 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왕의 신하라고 하는 자존심과 체면은 내려놓은 지 오래고요. 아들만 살릴 수 있다면 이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는 아버지입니다. 거의 울며 불며 예수님께 매달리다시피 간절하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아버지의 모습을 본 예수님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복음서를 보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하루 일과가요, 빡빡합니다. 이른 새벽에 기도하시고 또 날이 밝자 사역하시고 밤 늦게까지, 그 앞에 그 이후에 보시면 오병이어 사건에 보시면 날이 저물매라고 하며 저녁까지 사역하셨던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께 나와서 뭐라고 합니까? 내려가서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바로 옆 동네가 아니고요. 몇 킬로를 가야 된다고요? 34킬로. 8시간을 가야 되는 겁니다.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GPT에게 물어봤어요. 부산에서 비행기로 8시간 갈 수 있는 거리가 어디냐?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가 그렇게 되고요. 카자흐스탄 알마티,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까지 딱 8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 거리를 가자 그러는 겁니다. 우리로 말하면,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목남새 나와서 오후 늦게까지 일하고 퇴근했는데 다시 지금 당장 나오셔서 다시 출근하셔야 됩니다. 직장에서 기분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말하지 않아도 알 것 같아요. 와, 예수님께 그 거리를 오셔서 고쳐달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보이셨을까요? 48절인데요. 우리 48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요, 이 아버지가 정말 예수님 와서 고쳐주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수님이 한마디 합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않는구나. 매우 차갑게 들립니다. 저 멀리서 예수님을 만나러 온 사람 치고는, 그에게 했던 첫마디 치고는 무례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 표적과 기사를 보여달라고 한 적도 없고요. 표적과 기사를 보여주시면 믿겠습니다라고 말한 적도 없습니다. 그냥 딱 한마디, 와서 내려와서 고쳐주십시오. 근데 예수님의 반응이 냉담합니다. 그 오늘 말씀에 보면 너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왕의 신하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그때 당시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 또 넓게는 당시 유대 갈릴리 사람들의 모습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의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오늘로 말하면 표적주의 신앙입니다. 어떤 일에 확실한 증거가 되는 표적이나 초자연적인 사건을 보아야만 믿었던 것입니다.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않고서는 결코 믿음을 가질 수 없던 자들이 이 유대와 갈릴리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표징만 원하고 예수님에 대한 진지한 믿음을 갖지 않으려는 그들의 태도를 지적하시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시간 가까이 갔는데 예수님이 나에게 만약 이런 말을 하신다면, 이런 말씀을 하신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아, 이 양반이 나를 언제 봤다고 이런 말을 막말을 해라고 하실 분이 계시겠습니까? 그럴 분이 없을 겁니다. 왜요? 그분을 어떻게든 모셔와야 되기 때문에. 이 아버지가 포기하지 않습니다. 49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이 본문에서 아버지의 심정이 좀 느껴져야 됩니다. 어떻게 했겠습니까? 거의 막 간절하게 매달렸겠죠. 주님, 우리 아이가 죽기 전에 꼭 내려오셔야 됩니다. 이 아버지에게는요, 지금 믿음의 본질을 생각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표적이고 기사고 뭐가 그런 거 생각할 때가 아니라 다른 거 생각할 게 아니고 뭐예요? 자신의 문제가 제일 중요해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 제3자의 이야기라면 한 발자국 뒤에서 객관적으로 그걸 봅니다. 아, 이 기도가 말씀에 근거한 기도인가? 이렇게 부르짖는 게 맞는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가는 게 맞는가? 우리는 여러 가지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게 내일이 되면 어떻습니까? 성경적인 신앙, 뭐 어떤 원리, 그런 게 다 무너집니다. 전문 용어로 인정사정 볼 것 없고 무조건 직진입니다. 왜요? 아이가 죽게 됐거든요. 지금 당장 예수님이 가지 않으면 더 이상 아버지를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47절과 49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해요. 처음에는 예수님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했던 그 아버지가 예수님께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믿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듣고 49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앞에 한 단어가 붙어요. 뭡니까? 주여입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십시오. 태도가 달라집니다. 평소 자신이 모시는 왕과 상관에게만 불렀을 이 신하가 뭐예요? 예수님을 주여라고 부르고 있어요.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주십시오. 이 신하가 물러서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고요. 예수님의 no라고 하는 반응, no라고 하는 것과 같은 반응을 절대 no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 아버지가 뭔들 못하겠습니까? 이 아버지가 유일한 희망, 아들의 호흡이 있을 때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모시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아마 예수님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아버지의 눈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가? 이렇게 간청하는 아버지의 태도와 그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예수님이 느끼셨을 겁니다. 이 왕의 신하에게서 갈릴리 사람들과 전혀 다른 무엇인가를 보셨을 겁니다. 요한복음 3장에 나오는 니고데모나 또 4장의 사마리아 여인에게서 보셨던 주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 간절한 믿음의 눈빛이 있음을 보셨을 겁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이 다급하며 우리 인생의 믿음이라고 하는 희망을 던져주기도 합니다. 정말 다급하면 어떠합니까? 예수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붙잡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급함이 때로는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 직장에 갔을 때 누군가 다급함이 있다면 그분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아버지의 눈빛을 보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50절 상반절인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첫 번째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표적과 기사 보여주지 않으면 믿지 않는다. 매우 차가웠던 그 말씀 대신에 두 번째 마디는 뭡니까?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살아나려고 한다가 아니고요, 살아날 것이다도 아니고 살아있다. 죽을 병이 아니니 걱정하지 말고 가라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살 것이니 걱정하지 말고 내려가라 라고 믿음을 촉구하십니다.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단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뭐냐면 가라라고 하는 표정이. 가라, 떠나라, 지금 당장 돌아가라. 즉각적인 순종을 요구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십시오. 왕의 신하가 무엇을 요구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내려오시기를 구했습니다. 정말 그의 바람대로라면, 그의 소망대로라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야 됩니까? 가라가 아니라 가자라고 말씀하셔야 돼요. 가자라고 말씀하셔야 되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가라라고 말씀하세요. 가자와 가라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가자는요, 눈으로 확인하는 믿음입니다. 대신 가라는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확인되는 믿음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가자라고 하셨다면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 다시금 돌아가는 그 길이 너무 가벼웠을 겁니다. 가서 예수님과 함께 현장에서 기적을 목격했을 거고, 그는 그 예수님이 고쳐주신 후에 믿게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가라는 무엇입니까? 예수님 없이 혼자 가라는 겁니다. 결과를 모릅니다. 중간에 확인할 수도 없고요. 요즘에 핸드폰이 있어서 실시간 영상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확인이 불가합니다. 딱 하나, 오직 말씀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 보지 않고 믿는 신앙입니다. 왜 예수님이 가자가 아니라 가라고 말씀하셨을까? 전 두 가지를 한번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 우리 인생의 기적보다 믿음의 성장과 성숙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만약 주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가자라고 하신다면 우리는 어때요? 평생 어떤 기적을 의존하는 이 유대와 갈릴리 사람들처럼 표적을 구하는 신앙에 머뭅니다. 예수님이 뭔가 보여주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이 뭔가 확실한 사인을 주지 않으면 그 자리에 머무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셔야만 믿게 되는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무를 겁니다. 근데 주님은 뭐라고 해요? 가라.
말씀 중심의 신앙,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는 신앙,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지게 하십니다. 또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의 주권을 드러내기 원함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이 현장에 가지 않으셔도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공간을 초월하는 분이요, 거리를 초월하는 분이요, 시간과 시대를 초월하는 분입니다. 말씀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주님께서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기 원했던 겁니다. 그의 처음 태도는요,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조건적인 믿음이에요. 오셔야 믿습니다. 내 방식대로, 내 생각대로, 내 뜻과 계획대로 주님 해주셔야만 합니다 라고 반응했던 그인데요, 예수님의 가라라고 하는 명령 앞에 그는 이렇게 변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그 사람이 뭘 믿고 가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갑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이 새벽에 계속 생각하라고 말씀드려서 죄송하긴 한데요, 표적도 없고요, 기사도 없어요. 그리고 딱 한마디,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만약에 내가 이 왕의 신하라면, 또 내가 이 아들의 아버지라면 이 말씀만 믿고서 돌아갈 수 있는 분 한번 계실까요? 난 돌아갈 수 있겠다. 네, 8시간 걸어가야 돼요. 근데 걸어갔는데 만약에 아이가 안 낫다, 어떻게 해요? 다시 8시간 와야 돼요. 오는 건 문제가 없을 겁니다, 아버지에게. 근데 무엇입니까? 아들이 살 수 있느냐. 이 아버지가 말씀을 믿고 돌아가긴 하겠지만 만약에 그 말씀대로 되지 않으면 시간이 늘어나고요, 아버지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아들이 그때까지 살아갈 수 있느냐, 모든 일이 어찌 될 수 알 수 없는 안개와 같습니다. 만약에 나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아버지는 하신 말씀을 믿고 갑니다. 이 믿다라는 단어가요, 믿다, 확신하다, 맡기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아, 예수님이 가기 싫은가 보다. 그냥 나라도 혼자 가야겠다. 모든 상황을 체념하고 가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믿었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확신이 생겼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아, 내가 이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맡겨야겠다라고 하는 믿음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원문을 보면 이 예수님의 말씀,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라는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 하나 붙잡고 돌아가는 겁니다. 믿음은요, 우리 머릿속에 있지 않아요. 우리의 감정에 있지 않고요. 믿음은 우리를 움직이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어디론가 가게 해요. 오늘 이 아버지는 아들에게 가게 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걷게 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게 우리 아버지들에게 필요한 믿음이에요. 말없이 말씀 붙들고 가는 믿음. 무엇인가 주어지지 않아도 그 혼자 싸우는 믿음. 내 가정, 내가 책임지는 믿음. 이 아버지가 어떤 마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을까요? 저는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오는 길이 힘들었을까? 아니면 돌아가는 길이 힘들었을까? 어떤 길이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내가 가는 길이 아니라 관심이 없으시죠? 전 아마 돌아가는 길이 더 힘들지 않았을까? 올라갈 때는 어떻게 해요? 정말 예수님 만나면 사는 거예요. 빨리 예수님 만나면 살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무조건 빨리 갔을 겁니다. 그런데 돌아가는 길이 어땠을까요? 아, 진짜 났을까? 믿긴 하는데 혹시 내가 속은 건 아닐까? 아들은 괜찮을까? 그 안에 믿음과 불안이 치열하게 싸우는 시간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런 시간이 있습니다. 기도했는데 아직 변화가 없습니다. 기도했는데 자녀는 여전히 방황하고요. 기도했는데 사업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내 기도와 내 상황의 시간 차이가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기다림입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기다림이에요. 가나에서 예루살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나에서 가버나움까지 가는 그 길, 그야말로 고통의 시간일 겁니다. 그런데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아버지가요, 그냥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냥 기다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요, 뭐 하고 있습니까? 걸어가고 있어요. 아버지는 걸어가며 기다리고요, 기다리며 걸어갑니다.
믿음의 길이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가만히 멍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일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약속의 말씀 붙들고 오늘 목남새 나오고, 약속의 말씀 붙들고 오늘도 출근하고 직장 가고, 오늘 또 저녁에 사랑방으로 모이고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기다림의 시간은 영적인 도전의 시간이고요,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전쟁의 시간입니다. 근데 이 시간이 우리에게 중요한 유익을 줍니다. 무엇을 줍니까? 우리의 믿음의 근육을 키워줍니다. 내가 평안할 때 전혀 몰랐었던 그 근육, 내가 정말 평안할 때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기도의 무릎, 간절한 기다림의 그 시간은 우리를 매우 귀한 자리로 이끌어갑니다. 하루하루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고요, 모든 신경을 아들에게 쏟았던 것처럼 모든 신경을 이제 주님께 쏟게 합니다. 모든 영적인 민감함이 샘솟듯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 기다림의 시간은 버려진 시간이 아니고요, 빚어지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온전히 세워지는 시간입니다. 지금 비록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아무런 증거가 없고 가장 불안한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 편에서는 가장 집중적으로 역사하시고 요한복음의 표현에 따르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 바로 그 직전의 시간입니다. 말씀을 보면 왕의 신하가 하룻길쯤 내려갔을 때 가버나움 집으로부터 가나로 올라오는 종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한번 또 떠올려 보십시오. 이 신하가 자신의 종들을 만났습니다. 어땠을까요? 아마 저는 말문이 막히지 않았을까. 올라오는 이유가 뭘까요? 아마 혹시 나쁜 소식이 아닐까? 이들이 올라오는 건 우리 아들의 죽음밖에 없는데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 근데 이 종들이요, 급하게 소식을 전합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이가 살아있습니다. 아버지에게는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아이가 살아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믿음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됐습니다. 믿음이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네, 이 왕의 신하와 종들이 만나기 전에는요, 왕의 신하에게 뭐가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걸어가는 믿음이 있어요. 근데 뭐가 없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없어요. 정말 우리 아들이 나았는가? 우리 아들이 살았는가? 치유받았는가? 구체적으로 눈에 보여지는 그림이 없어요. 반대로 종들에게는 어떻습니까? 뭐가 있어요? 바랬던 실상은 있어요. 자신의 주인이 길을 떠나면서 원했던, 기대했던 아들이 나음은 있어요. 근데 뭐가 없습니까? 신하에게는 믿음이 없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지? 무엇이 우리 이 주인의 아들을 살렸지라고 하는 믿음이 없어요. 그런데 이 왕의 신하와 종들이 만나면서 온전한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아, 믿음이란 것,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떠난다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구나. 보이지 않는 것들이 이렇게 우리 눈앞에 선물로 주어지는구나. 이 아이가 살았다는 소식을 들은 아버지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모르겠어요. 아마 종들을 끌어안고 주여 외치지 않았을까요? 아마 곧장 집으로 달려갈 겁니다. 어느 때보다 빠른 걸음으로, 가벼운 걸음으로, 행복한 걸음으로 그 길을 내달릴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아버지의 기쁨도 잠시, 아버지가 급히 한 가지를 확인합니다. 무엇입니까? 종들에게 낫기 시작한 때를 묻습니다. 그러자 종들이 아이가 열이 떨어져 회복한 시점을 어제 7시, 우리 시각으로 말하면 오후 1시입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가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아, 바로 이때구나. 예수님께서 나에게 가라고 하셔 그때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그때 말씀에 순종했던 그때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일어났구나. 내가 그 예수님의 말씀 붙들고 순종했더니 우리 아이가 살아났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왕의 신하에게는 그 길은요, 아들의 치유를 볼 수 없어서 불안과 의심으로 내려갔던 길이지만 그 길은 치유의 기적을 생생하게 목격했던 종들이 기쁨과 감격을 안고 올라오는 길입니다. 사실 이 길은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서 같은 길, 동일한 길이에요. 다시 말하면 내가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길은 곧 어떤 길입니까? 응답받는 길이라는 겁니다. 가버나움과 가나, 물리적으로 34km가 떨어져 있지만 영적인 큰 그림 안에서 보면은 어떻게 해요? 말씀이 선포되는 그 지점, 그리고 순종하는 그 지점이 같은 길입니다. 가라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그 걸음이 바로 가나고 바로 가버나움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그 길을 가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응답을 받고 가는 길입니다.
지금 내가 보이지 않고 보지 못했고 확인하지 못했을 뿐이지 이미 응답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 응답을 받고 아버지의 걸음이 빨라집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제 새벽부터 34km, 또 어때요? 곧장 예수님 만나고 34km, 거의 70km 가까이를 내리걷습니다. 저는 군대를 포병을 갔다 왔는데요, 30km 행군을 하면 죽습니다. 저는 그냥. 그게 70km? 하루 종일 며칠을 꼬박 세워야 될 아버지의 걸음이지만 집으로 간 아버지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지가 어땠을까요? 그 아내를 부둥켜 안고 울었을 겁니다. 여보, 예수님이 우리 아이를 살렸다고. 그 살아난 아이를 끌어안고 울었을 겁니다. 주님, 주님이 우리 아이를 살려주셨군요. 하룻밤 사이에 장례식장이 잔치집으로 바뀌게 됩니다. 상가집이 믿음의 잔치, 마치 요한복음에 나오는 가나 혼인잔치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두 번째 행하신 표적이다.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셔서 기쁨이 없는 곳에 기쁨을 준 주님께서 이제 이 가정에도 기쁨을 주고 계셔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딱 하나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이 일이 일어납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순간도 기쁨이 될 수 있고 아무리 낙심적인 상황도 잔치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는 분입니다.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게 하시는 분이고 우리의 통곡을 기쁨의 춤이 되게 하시는 분입니다. 슬픔의 상복을 벗기시고 기쁨의 나들이 옷으로 갈아입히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53절 이렇게 마지막 말씀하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어떻게 됩니까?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들만 산 것이 아니고요, 가정이 살아났습니다. 그 가정 안에 믿음의 계보가 이어졌고 구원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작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아버지 한 사람의 간절한 부르짖음, 그 아버지 한 사람의 간절한 주님을 향한 갈망이 이 집안의 운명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시대에 어떤 아버지가 필요할까요? 돈 많은 아버지가 아니고요, 능력 있는 아버지가 아니라 기도하는 아버지입니다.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아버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말씀만 붙들고 가는 그 아버지가 이 시대에 필요한 것입니다. 한 사람이 바뀌면 가정이 바뀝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바뀌면 가문이 바뀝니다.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2026년 이 말씀 붙들고 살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말씀 붙들고 가는 인생, 말씀 믿고 가는 인생, 그 믿음의 순간, 순종의 순간이 우리에게 복으로 다가와 올 한 해도 주님 안에서 날마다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